왜 하필이면 OX일까요? 딴 것도 많은데. 또 유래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알파벳의 기원은 페니키아 문자이지만 지금의 글자 모양은 페니키아 문자를 개조한 고대 그리스 문자와 더 친근합니다. 그리스 문자 중에서 델타는 삼각주를 그린 그림 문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델타가 그림 문자라면 나머지 문자들도 그림 문자로 볼 수 있습니다. 델타의 뜻과 모양이 일치하듯이 나머지 글자들도 뜻과 모양이 일치하거나 연관성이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현대 그리스어로는 이 문제를 풀 수 없습니다. 그러나 한국어와 영어로 고대 그리스 문자의 소리를 해석하면 소리의 뜻과 소문자의 모양이 갖고 있는 뜻이 서로 일치하거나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억지로 짜맞추기만 해서는 소리 대문자 소문자 이 셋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계시키는 해석이 나올 수가 없을 것입니다. 이렇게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은 이것을 가능하게 한 역사가 있었다는 뜻입니다. 어떤 역사가 있었을까? 오미크론 모양 동그라미 소리의 뜻, 오 나의 친구 오미크론의 어원은 오 my crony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미크론은 친한 친구들이 서로 두 팔로 껴안은 모습을 그린 그림입니다. 한국어의 동그라미는 돈 크로니에서 기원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맞으면 O로 틀리면 X로 표시하게 된 까닭은 그림 문자 시절부터 오미크론에는 좋다는 뜻이 있고 카이에는 나쁘다는 뜻이 있었기 때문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카이 모양 가위 모양 소리의 뜻 가위 모양의 고문 기구 가위 눌리다의 뜻은 꿈에 몸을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답답함을 느끼다입니다. 무엇이 몸을 눌러 가슴이 답답하다는 뜻입니다. 당시에 가위가 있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러므로 가위는 가위 모양의 고문기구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참고로 다른 알파벳의 뜻을 알아보시려면 이곳으로 가보세요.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. History 5 HTML에서 퍼옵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